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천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연식도 좋고요, 키로수도 좋고 심지어 연비까지 상당히 좋은 수입 세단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포드의 몬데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이 점 영 디젤 엔진에 제 에코블루 트렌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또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에요. 전에 모델이 이제 십팔 년도 아마도 십팔, 십구 요 정도 때 이제 차량이랑 디자인이 다릅니다. 이 차량이 이제 팔 단 미션까지 들어가는 모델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단수가 많기 때문에 고알피엠을 쓰지 않습니다. 고알피엠을 쓰지 않고 연비 부분을, 연비를 많이 챙길 수 있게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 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자, 주행거리는 오만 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한 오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성사 사고 유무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자, 교환 부위 한 군데 있습니다. 앞쪽, 조수석 앞쪽에 휀다 한 군데 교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랑 불량인 부분들 일체 없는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 차량이 신차가가 비쌌어요. 네, 이 차량이 사천백팔십만 원이 찍히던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십 년도 시월에 출고가 됐고 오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지만 신차가 대비 거의 뭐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오백구십만 원에 가성비 넘치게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신차가 대비 거의 한 육십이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이제 빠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자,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도 상당히 훌륭한 차량입니다. 연식도 좋고 그리고 키로수도 좋기 때문에 지금 사용감 자체가 많이 느껴지지 않는 전면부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번호 상당히 좋아요. 이팔팔 너에 육팔일일 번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라이트 컨디션도 와, 상당히 우수합니다. 너무 투명하죠? 반짝반짝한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릴 건데요. 자, 성능상 이쪽이 이제 교환 부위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쪽에만 살짝 이쪽에 살짝 이질감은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가까이서 봤을 땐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봤을 때는 안 보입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안 보이지 않을 정도의 살짝의 어, 이질감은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외판이나 휠 컨디션 어, 전체적으로 좋아요. 일단은 휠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요. 휠에는 이쪽에 휠 스크래치, 네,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 어, 타이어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인 것 같아요. 윈터 타이어인 것 같은데 지금 타이어 잔여량이 앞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오, 상당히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외판 측면부 광 상태랑 어, 도장 상태 너무 좋아요. 문콕도 전혀 없고요. 심지어 이 주변 배경이 비실 정도로 광 상태가 너무 잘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음, 뒷타이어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상당히 짱짱한 tread를 갖고 있고요. 자, 뒤에도 이제 휠 컨디션 상당히 좋은데 요 아래쪽에 네, 휠 스크래치는 아닌데 어, 아마도 이제 좀 이 휠 자체가 주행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좀 세월이 지나면서 사용감? 네, 요런 게 살짝 느껴지는 그런 것 같아요. 이쪽에 휠 스크래치는 아닌데 이쪽에 살짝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위에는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어, 포드에서 이런 것도 만드나 봐요. 도어 캐치 안쪽에 이제 잡을 때 손톱을 안쪽 긁을 수가 있잖아요. 도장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드까지 어, 장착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쪽에도 문 열다 보면은 기둥 쪽에 찍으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것까지 보호하실 수 있는 가드를 부착을 해 두셨고요. 자, 그리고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뒤쪽도 비춰드릴 건데요. 음, 뒤에도 후방 감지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어, 위에 이 스포일러는 이 차량이 이제 순정 제품이 아니에요. 전차주분께서 좀 멋지신 분이셨나 봐요. 네, 멋내시려고 위에 이렇게 스포일러를 좀 부착을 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근데 언제든 탈부착이 가능하죠. 네, 그냥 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촬영하던 위치에 이제 차를 정리해야 돼서, 어, 좀 공간을 좀 살짝 옆으로 이동을 했어요. 자, 이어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트렁크 이제 비춰드릴 건데요. 트렁크 안쪽도 공간이, 음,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 차량이에요. 상당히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을 정도의 상당히 가로 세로 폭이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 심지어 이 전고 부분도 오, 상당히 높낮이가 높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매트는 이렇게, 어, 레드 컬러의 매트를 씌우셔서 내장재를 보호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차량 연비가 상당히 좋다고 했는데 연비를 <laughs> 설명 안 드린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연비가요, 복합 연비가 일단은 제원상 찍혀 있는 게 십사 점 몇 킬로, 거의 아마 십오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찍혀 있어요. 어, 그러면 엄청 연비가 좋은 거거든요. 근데 제원상에 나와 있는 연비보다 실 연비가 원래 더 좋잖아요. 이 차량이 고속 주행하면은 어, 리터당 이십은 우습게 뽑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연비를 갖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메리트가 있는 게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은데, 어, 국산차보다 연비도 잘 나오고 그리고 가격도 괜찮아요. 그래서 뭐 출퇴근용으로 탑승하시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장거리 운행 많이 하신 분들한테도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휠부터 해서 외판 천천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여기도 너무 좋아요. 외판 컨디션 너무 좋고, 아, 휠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먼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시트도 약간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어요. 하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고요. 연식 좋고 키로수가 좋다 보니까 일단 외판 컨디션도 좋았, 좋았지만 지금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실내 다른 내장재들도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원격 시동 버튼도 있고요. 시동을 이렇게 아, 원터치로 한번 딱 누르면은 이렇게 시동이 걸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오만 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차량 안에는 어, 자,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죠? 자, 아, 이게 애플 카플레이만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안드로이드 오토도 있어요. 자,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자, 카메라가 지금 초점을 잘 못 잡고 있는데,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소니 제품의 오디오 장치부터 해서 어, 씨디 플레이어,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기능부터 해서 운전 조수석 열선 시트, 하단부에는 안쪽으로 엄청 깊게 빠져있는 수납 공간, 그리고 유에스비 잭, 시가잭, 뒤에는 스크롤 방식의 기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는 이제 stop and go 기능, 그리고 감지 센서 on off 버튼, 전자 파킹 기능도 있고요. 어, 컵홀더 두 개, 뒤에는 armrest 겸 네, 수납 공간, 수납 공간도 널찍하고요. 이쪽에는 유에스비 잭이 있습니다. 자, 위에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단말기, 어, 위쪽에 썬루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전장 내장재도 뽀송뽀송해요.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고요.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비춰드려 하겠습니다. 뒤에 시트도 어우, 쿠션감 좋고요. 가죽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공간도 엄청 널찍하게 잘 빠져있는 차량인데요. 이 무릎 공간이 어마무시하죠. 이 legroom 공간 자체가 엄청 넓어요. 이 차량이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후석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뒤에 탑승하신 분들이 상당히 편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이렇게 커튼까지, 수동식 커튼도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송풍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가운데에는 컵홀더 두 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전체적인 외관부터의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